안녕하세요. 예수비전성결교회 안희환 목사입니다. 우리 대한민국 역사상 아주 유명한 이단들 사이비들이 몇 개가 있죠. 문선명의 통일교, 박태선의 전도관, 그 다음에 지금 활개를 치고 있는 이만희의 신천지, 이런 등등의 사이비 집단이 사회에 끼친 해악이 굉장히 큽니다. 이 신천지는 여러모로 문제가 많은데 일단은 거짓말을 <laughs> 굉장히 잘해요. 이 거짓말을 하나님의 모략이라는 이름으로 포장을 합니다. 끔찍한 짓이죠. 어떻게 하나님의 모략이 거짓말 따위를 통해서 이루어집니까? 말도 안 되는 소리죠. 그걸 믿는 신천지 교인들도 참 불쌍한 거예요. 두 번째로 가정 파괴를 일삼는 게 신천지입니다. 신천지에 빠지고 나면은요, 부모도 안 보이나 봐요. 형제 자매도 안 보이는가 봐요. 참 심각한 문제가 발생을 합니다. 얼마나 깨진 가정들이 많고 피눈물 흘리는 가정들이 많은지 몰라요. 세 번째로 교회 파괴를 전문적으로 합니다. 산옴기기 작전은 많이 알려졌죠. 교회 속에 파고 들어가 가지고 그 교회를 차지하는 것. 또 교회 속에 들어가서 목사님과 성도들 사이를 이간질시키고, 또 장로님들과 성도님들 사이를 이간질시키고, 그래서 자꾸 분열시키는 것. 참 사악한 집단입니다. 네 번째로 이만희에게 맹종하죠. 이건 뭐 사이비의 특징입니다. 교주 말이라면은요, 목숨 걸고 달려드는 거예요. 정신 나간 짓도 마다지 않는 거죠. 다섯 번째로 반사회적인 모습입니다. 이단 사이비에 빠지고 나면은요, 정상적으로 세상 사람들과 어울리고 사회생활하고 이게 잘 안 되는 모양이에요. 여섯 번째로 가장 심각한 부분인데 성경을 제멋대로 짜집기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만희를 보혜사라고 고백하는 게 가능해지겠죠. 보혜사는 성령님을 말씀하는 것인데 무슨 이만희가 보혜사입니까? 예수님이 부활하신 다음에 두려워 떨고 있는 제자들에게 나타나세요. 그리고 말씀하세요. 영은 살과 뼈가 없지만 나는 있다. 이만희는 살과 뼈가 있잖아요. 보혜사는 영이신데 성령님은 살과 뼈가 없는데 말이 안 되는데 그걸 믿어요. 미혹당한 거죠. 악한 영들의 미혹에 넘어간 겁니다. 자, 이 이만희 교수가 구속이 되었어요. 코로나19 방역 방해를 했던 혐의로 감옥에 갇혀버린 거예요. 성령님께서 감옥살이를 하고 계세요. 그게 나가지죠. 신천지 연수원인 평화의 궁전 신축하는 과정에서 50여 원의 교회 자금을 가져다 썼어요. 횡령이죠, 횡령. 아니, 돈도 그렇게 많은데 그런데 또 횡령까지 할 정도로 성령님께서 돈이 그렇게 많이 필요하세요? 참 깝깝하고 안타까운 일입니다. 성경 얘기가 생각이 났어요. 베드로가 감옥에 갇혔잖아요. 그런데 천사가 자고 있는 베드로의 옆구리를 쳐서 깨워요. 따라오라고 그래요. 그리고 따라가는데 옥문이 자동으로 열려요. 천사가 끄집어낸 거죠. 이만희는 보혜사이니까 뭐 감옥 좀 빠져나오는 건 아무것도 아닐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그 엄청난 능력으로 감옥을 어떻게 빠져나오나 기다리고 있었는데 못 빠져나오더라고요.
자, 감옥에 갇힌 인물이 또 있죠. 바울과 실라. 피투성이 되도록 두들겨 맞았어요. 손과 발목에 착고까지 채워진 채 깊은 감옥에 처박혔어요. 그런데 거기서 원망하고 불평하고 짜증나고 아프다고 신음소리 내고 그러질 않고 기도하고 찬송함에 죄수들이 듣더라. 그 와중에 하나님을 찬송해요. 그러면 이만희는 보혜사점 내시니까 감옥에 갇혀도 힘들다고 툴툴대지 않고 얼마나 멋지게 지낼까 생각했더니 그것도 아니더라고요. 최근에 보석 신청을 하면서 이만희 교주가 했던 말이 참 웃기게 다가왔어요. 현재의 고통을 말로 다 못하겠다. 자살을 해서라도 고통을 면하고 싶다. 재판이 끝날 때까지 수명이 이어질 수 있을지 염려된다. 재판장이 아량을 베풀어 달라. 너무 이게 강렬하지 않아요? 한 번 더 인용할게요. 현재의 고통을 말로 다 못하겠다. 자살을 해서라도 고통을 면하고 싶다. 재판이 끝날 때까지 내 수명이 이어질 수 있을지 염려된다. 재판장이 아량을 베풀어 달라. 자살? 아니 무슨 놈의 보혜사가 자살을 얘기를 해요? 아니 내 수명이 이어질지 모르겠다고? 아니 안 죽는다면서요. 영생한다면서요. 신천지교인들 이런 걸 보면서도 못 빠져나와요? 자살하고 싶대잖아요. 수명이 얼마나 이어질지 모르겠대잖아요. 영생 안 하는 거예요. 재판부에서는 보석 절대로 허락해주면 안 됩니다. 그죠? 감옥에서 죄값 치르다가 거기서 세상을 떠나야 돼요. 목사 입에서 나오기는 참 잔인한 얘기 같지만 이만희 한 사람 때문에 깨어진 교회를 생각하면, 박살날 가정들 생각하면, 멸망받고 지옥 갈 수많은 영혼들 생각하면은요, 이만희는요 그냥 곱게 인생 마무리하면 안 돼요. 참 악한 인간이에요. 사악한 인간이에요. 아까 제가 미혹의 영이라는 얘기를 끄집어냈는데 신천지 이만희를 보혜사라고 믿는 거, 영생한다라고 믿는 거, 이거는요 정상적인 사고방식으로는 불가능합니다. 이게 미혹의 영의 작용인 거예요. 이거 불쌍한 거예요. 비참한 거예요. 세상 살면서 이만희라는 사이비에게 시간 뺏기고 돈 뺏기고 재능 뺏기고 젊음 빼앗기고 인생 저당잡혀 빼앗기고 살다가 마침내 지옥불까지 떨어진다. 얼마나 끔찍하고 불행한 인생입니까? 이 방송을 듣는 시청자 여러분들, 이만희 오래 살지는 못할 겁니다. 죽고 나면은 타격이 있을 것인데 그래도 쉽게 빠져나오기가 만만치 않을 거예요. 사이다, 콜라 등에 익숙한 아이들이 물을 싱겁다고 그래요. 신천지에 있다가 빠져나오기는 했는데 교회를 못 가요. 적응을 못해요. 왜 그러나 했더니 설교가 말씀이 싱겁대요.
물이 싱거워도 물을 마셔야 건강하죠. 탄산만 찾으면 몸이 망가집니다. 병이 납니다. 마찬가지죠. 하나님, 나중에 이만희가 죽고 나서 사람들이 빠져나오게 하시되 잘 적응하도록 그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기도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존 교회들이요, 말씀을 철저하게 가르쳐야 돼요. 유머 웃기는 설교 하려고 할 생각 말고 간증이나 예화 위주의 설교도 접어두고 하지 말라는 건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집중적으로 체계적으로 깊이 있게 아주 강력하게 가르쳐서 엉뚱한 데 가서 성경 배우지 않도록, 사이비 집단에게 현혹돼서 넘어가지 않도록 차단해야 돼요. 이단들이 많이 빠져나가는 이유 중에 하나가 기성교회에서 말씀을 제대로 목마름을 채워줄 만큼 능력 있게 가르치지 못한 것도 책임이 있거든요. 이 부분을 위해서도 같이 기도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밤부터 영월 영락교회에서 3일이 아니고 4일이더라고요. 목요일까지 집회를 인도를 합니다. 새벽에 한번, 밤에 한번 인도를 해요. 성령의 불이 임하도록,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한 주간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승리하십시오. 할렐루야.